찾아가는 음악회 제일 회 했습니다.
김부여 사진 찍어야죠.
저기 온 다음에 실버가
다 꺾였어.
거긴 안 가.
아우님 어, 내 거 꺾였잖아요.
어, 꺾으면 안 되지 사람이.
꺾였대야.
저기 잠깐 있잖아. 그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내가 안 나오면 안 되잖아. 그렇지. 저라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쓰셔야지.
가지면 뺏기니까 구경만 하시라고 공원에 핀 꽃들이 부탁하네요. 날 정말 사랑한다면 지켜달라고 윙크하며 부탁하네요. 꺾으면 다시 꽃뿐이 조용히 바라만 보시라고 마음 졸이며 가슴 태우며 한들 한들 손 흔들며 서 있는 저 꽃 만지면 싫으니까 보기만 해요. 나는 당신의 꽃이니까요.
아유, 오늘, 오늘 행복이야.
아유, 그러게. 최고요.
네.
지부장님,
진수라운님하고는 여기는 한 곡 더 이렇게 할게요.
좋으니까 구경만 하시라고
네 곡 할게요. 기쁘게 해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예, 기쁘게
네.
바다에 핀
해드리겠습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이렇게 화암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청양문협 시분과위원회
꽃들이 웃고 있네요. 날 정말 좋아한다면 아껴달라고 윙크하며
많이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너무 저희들 또 저희들도 좋은 일 하고 너무 좋습니다.
재밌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애원하네요. 꺾으면 다시 꽃뿐이
커피 한 잔.
바라만 보시라고 마음 졸이며 가슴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 건강의 효도잔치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다인 작가님께서 와서 이렇게 공연, 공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어른 시절 항상 만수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태우며 한들 한들 손은 들며 서
김다인 작가라고 청양문화협회
청양문협
있는
문협협회
시분과위원회에서 봉사 이렇게 오늘
저 만지면
지부장이요.
좋은 일 하시네요.
여기 도의원이요.
시드니까
아,
도의원, 도의원.
보기만 해요.
안녕하세요.
나는 당신의 꽃이니까요.
청양문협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나는 당신의 꽃이니까요.
두두두두두두두. 따뜻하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화성 주민자치 강사, 난타 강사 이희숙입니다. 어, 얼마 연습은 안 됐지만 열심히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프지도 않고 참.
난타 회장님 한 말씀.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일찍 오셨네요.
우리 많이 올라가요, 영상에. 기록 영상물로.
여기 여기 화암세요?
합천초등학교에 있어요. 경지, 경지 형님이 도와달라길래 오늘 이 봉사 가수분들 청양문인협회 지부장입니다.
아, 문경수 씨가.
예. <laughs> 시노래분과에서 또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같이 하는 겁니다. 봉사해드리는 거예요. 여기도 봉사하라면서요.
저희도 봉사.
좋습니다. 봉사는 좋아요.
네네.
네. 할 수 있을 때 맞습니다.
할 수 있을 때 마음껏. 네.
즐겨야죠, 또.
네네.
이 시간을.
네.
네. 백오십 명 온다며요.
거기 방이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자연스러운 블로그
오늘 재밌게 즐겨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유튜브에다 올리는 게.
아, 그래요?
잘 말.
영상 기록만 좀 남겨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오늘 이게 행사 준비하느라고 우리 여기 총무 박경진 씨가 너무 많이 고생하셨는데요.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해마다 이걸 노인 양반을 모시고 이렇게 잔치를 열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출향인들께서 많이 도움을 주시고 해가지고 어, 해마다 성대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매년 계속해서 노인 잔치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나도 사랑합니다.
사진만 찍지 말고 테레비 한다.
예.
한 시간 동안 텔레비에서 비춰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오늘 즐기세요.
예.
Holy night, holy night.